삼중 관계에 있어서 좀 영리한 줄타기도 전략적으로 필요하다 이런 말씀 같은데 최 원장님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이제 중국 의존도라든가 한미일 관계 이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실타래를 푸는 방법으로 가는 길도 있지만 사실 언젠가는 한번 칼로 자르는 방법으로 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자, 이것들이 중국, 일본 관계에 항상 상수로 지금 남아있는 부분들은 미국과의 관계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정학적인 문제 여러 가지가 복잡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한 면만으로 봐서는 안 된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고, 지금 요번에 나온 여러 가지 이제 강제징용 해법이라 이런 것들은 국민들과의 설득 과정들 또는 국민들과의 공유하는 과정에서 충분히 납득이 가는 얘기들을 해주실 때 한 방향으로 국민의 여론을 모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우리 정부의 입장이 나왔을 때 정작 일본 반응은 뜨뜻미지근했는데 미국은 바로 논평을 내면서 쌍수 들고 환영했거든요. 그 이유는 뭘까요?
네, 그렇습니다. 아까도 <laughs> 말씀드렸듯이 미국이 진짜로 원하는 거는 사실은 우리나라와 일본이 친하게 잘 지내는 것만큼 사실은 좋은 게 없겠죠. 그래야지 미국은 자신들이 원하는 어떤 그 계획, 플랜을 갖다가 예정대로 실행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따라서 한국과 일본이 굉장히 불편한 관계에 놓여 있다는 거는 미국 입장에서는 그걸 갖다가 반드시 컨트롤을 해야 되는, 어떻게 보게 되면 아시아의 어떤 커다란 전략? 그거의 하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